이건 신세계야. 눈을 깔아요. 눈을 깔고, 눈을 깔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makeup 중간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 켜게 된 이유는 요 속눈썹 붙이는 방법을 한번 찍어볼까 하고 켜게 됐어요. 사실 저는 고등학교 한 3학년 이때부터 메이크업이나 이제 꾸미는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때 속눈썹을 처음 접하게 됐는데 이거는 신세계야 이렇게 느껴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근데 이제 뷰러펌이나 속눈썹 연장 같은 눈썹을 이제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기술들이 많잖아요. 저도 이제 연장술은 해봤는데 붙이게 되면은 그 눈에 진하게 되는 그런 게 저랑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이런 속눈썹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속눈썹 붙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속눈썹, 가위, 속눈썹 전용 풀, 거울이 필요합니다.
저는 먼저 속눈썹은 이렇게 가늘고 검정색 줄을 이용하고 있어요. 여기가 투명 줄도 있던데 저는 검정색 줄을 이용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는 대량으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그날 느낌이나 조금씩 변화를 많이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로드샵 같은 데서 이제 맞춰보고 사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데일리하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터넷에서 대량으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사두면은 거의 1년 가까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속눈썹이 처음에 오면은 이렇게 좀 길거든요. 그래서 내 눈의 사이즈에 맞게, 길이에 맞게 커팅을 해줍니다. 요 정도?
커팅을 한 속눈썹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풀을 바를 건데요. 저는 검정풀을 사용하고 있고요. 풀은 얇고 빠짐없이 발라줍니다. 풀을 짤 때에는 힘 조절을 잘 해서 흘러 넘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발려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근데 얘를 바르고 나서 바로 붙이시면 안 되시고요. 조금 이렇게 흔들어서 살짝 말려준 다음에 붙이시면 되는데, 이제 거울을 살짝 얼굴보다 아래에 놓고 눈을 깔아요. 눈을 깔아요. 눈을 깔고 눈을 너무 앞머리부터 붙이게 되면은 이렇게 깜빡깜빡 할 때 찔러서 되게 아프거든요. 그래서 조금 띄워주신다 생각하시고 한 요 정도? 1mm 정도 뒤에부터 붙이시면 되세요. 그리고 앞머리부터 잡아서 아이라인을 보통 그리실 거 아니에요. 거기에 맞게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눈을 감고 살짝 말려주세요. 이렇게 눈썹이 붙었는데 조금 내려가 있어요, 눈썹이. 손으로 살짝 뒤에 붙은 부분 올려주시고 뷰러로 한번 내 눈썹과 같이 이렇게 찝어주시면은 눈 크기가 차이가 나시나요? 제가 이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이건 신세계야 이렇게 느껴가지고 지금까지도 계속 잘 사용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쪽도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동그랗게 일자 모양이 되죠. 마찬가지로 풀을 이렇게 해서 모든 걸 조금 말려가지고.
눈 라인이 이렇게 아이라인이 밑에서 보일 거예요. 여기 너무 앞쪽에 말고 살짝만 띄워가지고 붙여주세요. 다 붙였습니다. 어떠세요? 아까랑 눈매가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세요? 조금 더 초롱초롱하고 조금 더 이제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여러분도 집에서 따라해보시고 제가 느꼈던 그런 신세계를 꼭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